한 노인의 낡은 지갑 속 그저 오래된 일 원짜리 동전처럼 보였던 작은 금속 조각 하나. 하지만 감정사 앞에 놓이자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이건 그냥 동전이 아닙니다. 독립운동 당시 실제 사용되던 암호 동전입니다. 감정가는 무려 이억 원. 이 동전은 천구백십 년대 상하이 임시정부와 국내 독립운동 자금 전달망에 쓰인 극비 암호화폐로 밝혀졌습니다. 표면에는 일본 일전 동전과 흡사한 문양이 있었지만 돋보기로 확인한 미세 문양 안쪽엔 당시 조직 이름, 자금 회선, 암호 위조 방지용 수기 패턴이 숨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동전의 뒷면 테두리 안에는 우남 김성수 지하회선이라는 글자가 레이저처럼 새겨져 있었는데 이는 지금까지 알려진 바 없는 비밀 조직의 실체를 처음으로 보여준 것이었죠. 국립중앙박물관은 즉시 이 동전의 보호 조치를 요청했고 해당 유물은 문화재 등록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모든 발견의 시작은 지갑 속에 무심코 남겨져 있던 단 하나의 동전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집에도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보관하던 오래된 동전이 있다면 한 번쯤 전문가의 감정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